이 영상은 고장난 가전제품을 직접 수리하고자 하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작하였음을 밝힙니다. 전자제품 수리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제가 사십육 인치 삼성 티비 백라이트 수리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일반인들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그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 없고, 솔직히 사지 멀쩡하여 스스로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거나 집안 청소, 티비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몇 가지 준비물과 마음가짐, 그리고 스스로 전자제품을 수리해보고 싶다는 욕구, 욕심, 그래서 자꾸 시도해보면 경험치가 쌓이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스스로 데스크탑 모니터를 고치고 윈도우를 설치하며 티비 백라이트, 메인보드를 교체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수리는 피씨비 기판에서 부품 검사를 하여 불량 부품을 찾아내는 어려운 수리가 아니라 현재 고장난 제품의 원인을 찾아서 해당 모듈을 통째로 교체하는 교체 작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 컴퓨터의 전원이 안 켜진다면 파워나 메인보드, 전원 스위치 중 어디가 문제인지를 파악하고 해당 부품의 모델명을 검색하여 인터넷으로 주문하신 후 불량난 부품을 통째로 교체하면 된다는 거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삼성 사십육 인치 티비를 수리한 것도 이런 방법으로 뭐가 고장난지 찾아보고 인터넷에서 부품 주문하여 교체하였습니다. 백라이트는 네이버에서 티비 모델로 검색하면 어렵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어 결코 넘사벽이 아니라는 뜻이죠. 자, 이제 전반적인 흐름은 이해하셨으리라 보고 이제 이런 가전제품을 수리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정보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리도구를 준비하라. 수리를 하려면 꼭 필요한 장비가 몇 가지 필요한데요. 전동 드라이버, 디지털 테스터기, 인두기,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액정을 드러내기 위해 이런 유리 흡착기가 필요한데 인터넷에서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며 저는 육십오 인치까지 작업해봤습니다. 일단 어떤 전자제품이든 간에 고장이 났다면 뚜껑을 열어서 눈으로 확인해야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공구가 없다면 시도조차 할 수 없죠. 물고기를 잡으려면 낚싯대와 미끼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수리를 하려면 당연히 연장이 필요합니다. 굳이 처음부터 전문가용을 준비하실 필요도 없고 입문용으로 이삼십만 원이면 떡을 치고도 남죠.
둘째, 공부 좀 해라. 요즘은 전자제품 수리에 대한 노하우가 유튜브를 통해 상당히 많이 공개되고 있고 조금만 검색해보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영상에서 제공하는 단편적인 지식은 업계 특성상 노하우를 완벽하게 공개할 수 없는 상황이라 잘못하면 돌맞아 죽습니다. 제가 여기 전자지식을 배울 만한 네이버 카페 몇 군데를 소개해드립니다. 자연에너지, E홈메이드클럽, 다이해피. 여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피커나 배터리, 엘이디 캠핑 등 여러가지 실생활에 필요한 전자제품을 직접 만들어보고 각종 전자지식을 공유하는 사이트인데요. 카페마다 고수분들이 많이 계셔서 물어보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공부할 수 있는 자료도 많이 있어서 본인만 좀 열심히 공부하면 전자에 대한 눈이 떠지는 것이 가능합니다. 공부에 왕도가 없듯이 수리에도 왕도가 없어서 흥미를 가지고 이것저것 가지고 놀다 보면 어느새 훌쩍 커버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셋째, 많이 뜯어봐라. 전자제품 수리를 하려면 실전 경험이 많이 쌓여야 잘할 수 있겠죠. 이제부터 모니터가 고장이 나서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냅다 갖다 버리지 말고 직접 뜯어서 수리에 도전해보는 습관이 꼭 필요한데요. 당연히 처음부터 잘할 수 없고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뭔가 다 비슷비슷하다는 감이 옵니다. 사실 모니터와 티비는 크기만 다를 뿐 액정, 파워보드, 메인보드, 백라이트 등 구조가 거의 비슷하죠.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커다란 이런 커다란 티비 수리하지 마시고 조그만 모니터부터 뜯어서 내부를 살펴보고 원인을 찾아보라는 거죠. 그리고 아파트 분리수거장에 가보면 고장나서 버려지는 전자제품이 많이 있는데 절대 함부로 들고 오시면 안 되고 관리소장이나 경비에게 허락을 받고 가져오셔야 합니다. 잘못하면 절도죄로 경찰서에 출석해야 될지도 몰라요. 오히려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보면 고쳐서 쓸만한 제품들이 많이 거래되고 있으니 인터넷을 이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가전제품 수리로 돈을 왕창 벌겠다는 목적이 아니라 취미생활 정도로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요즘 새 제품 가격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수리로 돈을 번다는 것은 매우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장나서 폐기해야 할 전자제품을 살려서 재활용이 가능하다면 필요한 누군가에게 나눔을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수리를 하면서 지식의 폭이 넓어지고 성취감은 낚시나 사진 같은 취미에 못지 않습니다. 이번엔 오십 인치 티비를 실제로 수리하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실전이죠. 제가 작업에 앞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티비를 수리하는 도중 깨트리거나 망가뜨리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이라면 작업을 시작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책임은 스스로 지는 거고 작업 실패했다고 저를 원망하시면 안 되겠죠.
먼저 고장난 티비의 불량 원인을 파악해야 하는데, 오늘은 여러 불량 원인 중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소리는 나오지만 화면이 안 나오는 백라이트 불량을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삼성전자의 유엔 오십 제이에스 칠천이백으로 백라이트가 고장나서 입고되었습니다. 백라이트는 네이버에서 모델명으로 검색하면 국내에서 판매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이 모델의 경우는 국내에 유통되는 것이 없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삼십오 달러, 배송기간은 이 주 정도 걸려 받았습니다. 주문한 백라이트가 무사히 도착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교체 작업을 하면 되는데, 당연히 티비를 뒤집어 놓고 나사 풀어주고 뒷판 커버를 제거해야겠죠. 티콘보드와 패널보드에 연결된 커넥터를 제거하고 티비를 뒤집어서 전면 베젤을 빼줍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액정을 드러내주는 작업인데 정말 조심해서 잘 옮겨주셔야겠죠. 액정을 잘 제거해 주셨다면 이제 확산 필름을 제거하면 드디어 백라이트를 만나게 됩니다. 이건 직하형으로 빛을 뒤에서 앞으로 쏴주는 구조네요. 새로 구매한 백라이트로 모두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죠. 파워보드와 메인보드 연결선을 빼고 전원을 넣어서 불이 켜지는지 확인하면 성공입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거의 팔 분 능선은 넘었으니 다시 역순으로 하나하나 조립해 주시면 되겠죠. 어떠신가요? 좀 번잡스럽고 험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넘사벽은 아니죠. 오늘은 전자제품 수리에 관한 저의 생각을 포괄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제가 가전제품 수리하는 방법을 좀 더 많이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